내 마음은 서장훈만큼 넓습니다. 서장훈 씨만큼 넓어요. <laughs> 자, 한번 해볼까? 가라 청소동그리.
株主総会モード起動。
가라 침팬지. 가라 다.
絶対成功させてやる。
와, 인간보다 더 인간적인 궁극의 에이아이 청소 동그리. 비록 영장류를 목표로 하지만 사실은 포크레인까지 조작할 수 있는 엄청난 아이티 전문가. 치킨이 되는 것이 두렵지만 그래도 그냥 떴다 하면 오백만에는 그냥 광고 수익으로 몰고 오는 최고의 모델. 그리고 그, 그냥 변태살인마. 가자. 이 멤버로 주주총회를 돌파한다. 사람 아닌 것들의 영광을.
株主総会、行くぞ。
록타! <laughs> 망했다.
それでは決算報告をさせていただきます。
망했어. 어떡하냐.
春日一番社長、お願いいたします。
이 멤버로 부탁합니다. 비장하게
決算報告をさせて いただきます。
결산 보고 매출은 완전 좋음. 좋아, 평소보다 오 퍼센트 더 유리해졌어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
가다.
それで は 質疑応答に移りたいと思います。
야, 씨, 어떻게 돌파하냐.
ご質問のある株
자, 너부터.
はっきり言いますけど、
説得モード。
아, 이 정도는.
一理ある。
자, 레드맨의 공격! 정말 쓸모없다! 정말 공격력이 쓸모없다, 레드맨.
ご 質問のある株主の 方は挙手をお 願い。
와, 이 중에서 가장 최약체야, 레드맨. 체력만 좋아. 다음 너.
今の結果に甘んじてませんか？
닭으로, 닭으로 돌파한다!
足りない。
원숭이의 공격! 어, 원숭이가, 원숭이가 감동시켰어.
ご質問のある株主の方は、
高い志は持っていますか？
하지만 닭으로 돌파한다.
コンプライアンスを守っています。
인간보다 더 인간적인 에이아이로. 와, 데미지 봐, 데미지 봐.
ご質問のある 株主の方は挙手をお願いいたします。
다음은, 와, 나무냐씨.
나무냐 아저씨. 오씨, 탄탄해. 레드맨 힘내. 아이씨, 안되겠군.
ご質問のある株主の方は、
어, 이거 아니야. 알 수 없지.
ご質問のある
간다, 필살 사장님의 도계자.
株主の皆さん、この度は誠に。
한 번만 봐주세요. 그레이트 절.
ご質問のある株主、
자, 정신 못 차리대. 침팬지의 힘으로 레드맨. 아, 귀찮다.
皆さんの不安を
これにて定期株主総会を終了いたします。
여러분, 이 멤버로도 충분히
それでは今回の大成功を祝して一つ。
이 정신 나간 주주총회를
よー、
돌파할 수 있었습니다. 와, 예!
最高の株主総会だったな。
이 멤버로, 거기에다 꼬꼬는 만렙이고 <laughs> 이 멤버로 해냈다고. 이 멤버로. 이제 인간은 필요 없군. 여전히 주가 유지해. 달려! 삼백만 원도 성공적으로 얻었습니다.